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3.5톤 카고 크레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1년식으로 현대 이마이티 슈퍼캡 160마력짜리 크레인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일반 카고 트럭으로 나와 운행을 하였으나 이번에 크레인을 올려 구조 변경을 하였고, 기본 3단이 아닌 5단을 올려 구조 변경을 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레인은 장비와 차량 연식이 다른 경우가 많은데 현재 보시는 크레인도 상부 연식은 2005년식이고 하부 차량 연식은 2011년식이니 미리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요번에 크레인을 올릴 때 붐대 바라시 등을 다 해서 따로 손볼 곳은 없고 각 붐대에 크랙 간 곳 없는 3.5톤 크레인 차량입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10년 정도 지난 차량인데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같고 바닥 철판으로 보강이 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우트리거는 앞은 자동으로 되는 타입이고 뒤는 수동으로 되는 타입이니 이 부분은 미리 참고를 하시면 되고, 크레인 안전장치까지는 모두 장착이 된 3.5톤 카고 크레인입니다. 정말 장비의 제어만 맞다면 크게 흠잡을 곳 없이 사용이 가능한 3.5톤 크레인이고, 외관도 이번에 도색을 깨끗이 해서 흠잡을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슈퍼캡이라는 장점도 있고 실주행거리는 36만 8천 킬로입니다. 현재까지 약 10년 정도 지난 크레인임을 감안하고 보셔야 하고, 장비 상태도 특별하게 이상 있는 곳 없으니 나머지 부분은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